여러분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 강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서원대학교 서영천 교수입니다. 여러분은 부동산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복잡한 계약서, 또 이해하기 어려운 법률, 그리고 빠르게 변하는 제도 앞에서 막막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잘못된 정보, 또 놓친 계약 조건 등 한 번 실수가 큰 손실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이에 본 강좌에서는 부동산 투자나 계약 시 반드시 알아야 할 법적 절차와 임대차 보호법, 또 주택 청약 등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제도와 정책을 보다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. 실제 사례와 판례를 통해 부동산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부동산 관련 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부동산, 우리 삶과 가장 가까운 자산이자 중요한 투자입니다. 여러분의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